안녕하세요. 일산의 꽃대신당 이화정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
오늘 이렇게 새로운 또 뉴페이스 선생님을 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지금 어디에서 신당을?
저는 일산에서, 경기도 일산에서 활동 중인 무속인이고요.
네.
저는 제자가 된 지가 이제 거진 한 이십 년 가까이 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신을 받기 전에는
네.
이제 스킨케어, 이제 마사지, 이제 청량리 쪽에서 했었고요.
네.
또 그쪽이 본토백이에요. 어, 저희 고향이에요. 어, 그래서 고향 근처에서 조금 오래 있었다가 어, 할아버지 계시로 일산 쪽으로 가라, 서쪽으로 가라.
음, 네. 네.
그래서 <laughs> 이사 와서 한 이 년째 여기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어.
어, 그럼 신은 그러면 어떻게 받게 되신 거예요?
어, 남다른 어릴 때서부터 집안 환경이나 엄마가 또 많이 아팠고 엄마가 해야 됐는데 안 하니까 어, 무속인 집에 의뢰를 했었죠. 근데 이제 제가 이 길을 가야 된다. 근데 우리가 이남 일 년대 그런 신의 어떤 바람이 신바람이죠.
네.
이제 조상바람, 이제 신바람이 조금 있었어요. 그래갖고 엄마가 해야 되는데 엄마가 안 하니까 이제 딸인 나보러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는데, 예전에 이제 부인을 했죠. 이 <laughs> 길을 간다고 하면 시집도 안 간 나, 나한테 뭐야 이러고.
네.
그리고 옛날에는 돈을 버니까 그때 당시에는 제가 케어를 할 때는 십 회 쿠폰이 십오만 원이었어요. 제일 싼 게.
네.
오늘 아침에 개시를 해, 했으면 그 십오만 원 들고, 저 때는 전비가 만 원이었었어요.
네.
그래갖고 이제 그 동대문구 일대를 무당집을 다 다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점을 보다가 그 무속인이 나를 아가씨니까 아주 냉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, 이제 좀 시집도 가야 되고 막 이런 좀 동정심에, 예를 들어서 좋게 말하면 잘 보는 집이야.
네.
그리고 내가 판단할 때, 그리고 이제 나한테 뭐 너는 응?
네.
이 길을 안 가면 안 돼. 너는 엄마가 해야 되는데 네가 엄마가 안 했기 때문에 신의 벌전도 있고 네가 가야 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네가 해야 돼. 막 이렇게 막, 막 강압식으로 얘기하면은 그 집은 되게 못 보는 집이니까 기분 나쁘니까 또 다른 집에 또 가는 거야 내가.
그랬는데 이제 어, 이 말도 못 믿겠고 저 말도 못 믿겠고 내가, 내가 뭐, 뭐가 막 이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조금 어, 남다른 이런 말문이 무불통신이 좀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손님을 케어를 하다 보면 내가 이렇게 조금 뭐를 이렇게 뜬금없이 말할 때가 있었어요. 지금 생각하면 그게 점사는 아닌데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으니까 그래 뭐 이러면서 그런데 뭐 이러면서 내가 받아칠 때가 있었어요.
네. 음.
그러니까 뭐야 너 무당 들려다 맞았어?
네.
뭐 이런 어, 우스갯소리를 많이 했었어요.
네.
그랬는데 또 왜 그런 사람 옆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얘기처럼 우리 집에 이상하게 마사지 손님이 무속인들이 많이 왔었어요.
네.
희한하더라고.
네.
그래갖고 내가 너무 안 좋은 해에 아는 무속인을 따라서 어락산, 충청도에 있는 어락산 그 악산이거든요.
네.
나는 무속인 따라서 처음으로 기도를 가본 거예요. 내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그런데 갔다 오면 좋은지 알고, 언니 내가 너무 안 좋으니까 기도 가면 어, 나 좀 데리고 가라고 했더니 어느 날 너 나 기도 가는데 갈래?
네.
이러더라고.
네.
그래서 네, 시간 돼요. 뭐 가요. 이래갖고 이제 따라갔는데 이제 나는 뭐 그런 데를 처음 가봤으니까 생겨나고 처음 봐, 가봤어요. 그래갖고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랬더니 그냥 앉아서 이렇게 하래. 근데 거기가 이렇게 휴게소 같은 굿당이었어요.
음.
기도터가. 근데 어락산에 그, 아, 이 악자가 들어가면 악산이래요.
네.
그래서 뭐 무악산, 어락산 이런 게 악산인데 거기 갔더니 이렇게 막 대자만한 할아버지가, 지금 산신 할아버지야.
네. 음.
아주 큰 대자만한 할아버지가 딱 한 분 계시고 양쪽에 이제 동자, 동녀가 이렇게 있었는데, 하고 나는 이제 뭐 기도를 하니까 뭐 몇몇 팀들이 기도꾼들이 있었어요.
네.
나는 이렇게 해갖고 할 줄 모르니까 그냥 뭐 내 소원 빌지도 모르고 나 아무개 개똥이 이렇게 왔으니까 저 돈도 많이 벌게 해달라고 하고 뭐 이렇게 내 나름대로 마음적인 기도를 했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막 이 눈을 깜빡깜빡 거리더라고 내가. 그러더니 막 이렇게 왜 강이 내린다고 하잖아요. 막 내리더니 갑자기 막 푸함이 나오는 거야. 막 대성통곡 누구 하나 죽은 것처럼 막 내가 대성통곡을 하더니 거기가 이제 굿당식이 돼 있으니까 막 그 용품을 팔았는데 갑자기 막 울다가 코미디언도 아니고 보살을 그 언니를 보면 언니 저 염주 좀 사도 돼요? 막 이렇게 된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그 언니가 어 그러니까 그 언니도 애기 보살이라 나를 어떻게 감당을 못하는 거야. 근데 그때 당시에 염주가 육만 원인가 하여튼 뭐 하여튼 돈을 좀 줬던 것 같아. 그래갖고 뭐 몇만 원이 아닌 한 오, 육만 원 넘게 줬던 것 같아. 근데 염주가 내 키보단 더 커요. 막 다마가 막 염주 다마가 이런 염주가 아니라 막 큰 거 있잖아요. 눈깔 사탕. 그 빨간색인데 기억 잊지도 않아. 그래갖고 아마 우리 신당에 저 어디에 있을 거예요.
그래갖고 목에다가 그냥 막 빨간 거를 무슨 뱀 또아리 감듯이 막 감은 거야.
네.
그러더니 내가 막 대성통곡을 하고 울고 막 그러니까 막 발광을 하고 울니까 이 언니가 어머 내가 이거 잘못 데리고 왔나 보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감, 이 언니가 막 이렇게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거야. 그러더니 이제 나중에는 옆에 이제 기도꾼들이 옆에서 막 이제 너무 심각하니까 막 징을 두들기면서 오색으로 막 나를 막 해주고 계란보로 어? 계란보로 막 찢어주고 막 이러더라고. 그래 나 내가 이제 좀 자정이 조금 이 울음소리에서 이제 자정이 되더라고.
네.
그러더니 내가 산신 할아버지 옆에 딱 가더니 지금은 생각하면 그게 상 이렇게 차리는 우리 이제 신령님 이게 상단인데 거기에 딱 내가 앉더니 내가 산신 할아버지다 딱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보살이 나한테 그러더라고. 아유 왔다지. 너는 불려야 돼. 너는 왔다지 이러더라고.
네. 네.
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막 울음을 토하면서 지금 생각하니까 대신상이에요. 그게 대신상을 쓱 주니까 내가 어?
네.
어? 이렇게 받았어. 그래갖고 그때 이제 확신이 들었죠. 그 전에 얘기를 조언을 들었을 때는 믿지를 않다가 확신을 들어서 그 길로 그 해 윤달이 있었는데 윤달에는 신을 받지를 못해요. 썩은 달이라고 그래서. 근데 윤달에 내가 신을 받았어요. 유월 칠일 날. 그래서 어, 신을 받게 된 동기죠. <laughs> 그렇게 됐어요.
그렇게,
응.
그렇게 지금 시간이 한 얼마나 되셨는지.
어, 거진 이제 이십 년 음, 됐어요.
음, 아, 오래되셨네요.
어, 이제 이십 년 돼가서 열심히 한양굿을 배워가면서 세남에 몸담아 있으면서 이제 정교한 굿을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아, 선생님 마지막으로 어, 시청자분들께 뭐 한마디.
예, 예. 어, 내가 이렇게 유튜브에 한간에 이제 뭐 방송 여러 개는 조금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유튜브에 내가 처음으로 이렇게 방송을 이제 하게 되는데, 어, 많은 얘기거리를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을 하려고 하니까 꽃대신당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또 이쁘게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